다들 뭐 여친도 친구도 없는데 뭔 크리스마스 부금임. 조조 처용곡? 나 뭐 콜라만 있으면 돼. 즐거운 크리스마스입니다. 반가워요. 뭐야 이거? 이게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지. 음? 크리스마스엔 공포게임이지. 자, 공포게임 할까? 이십 일도 안 남았는데 다이아사 빵점 본캐를 돌린다. 이게 진짜 공포게임이지. 어? 뭐지? 씨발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계? 착취? 평이 상관없고? 툭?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아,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사이온님. 어, 여기 간다. 갈! 아유, 단단하다, 이 녀석 참. 아유, 따붕아, 이놈아. 설계. 톡. 톡. 막아주기.
제압
침묵. 평. 이. 어?
제압되었습니다.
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으아. 어, 살았다. 안락사. 안락사를 받아들여.
게임을
열심히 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오. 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오, 맞췄다. 아, 맛있다. 아유. 아, 일렙 더블유가 맛있는데. 뭔가 좀 그렇네. 적고. 짧게. 착취가 없네. 에어본? 착취. 하나. 터뜨리고. 에어본? 좋고. 어?
Airborne? 터트리고. 너 뒤진다 그러다. 내가 저 말을 안 듣니까 꼭 이런 자리가 나오네. 이? Airborne? 평 터트리고. 하나, 둘, 칼!
처치했습니다.
같이 죽어. 얼마나 맛있냐 진짜. 맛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왜 아군이 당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Bottom은 일단 뭐 반반이네요. 뭐야 이 새끼. Airborne 하나 터트리고. 맛있잖아. 박종우씨. 어? 박종우? 찐인가? 찐이겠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짧게. 씨발 왜 하체가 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어어. 이건 내 예측하고 다른데. 나는 팀운이 없어. 왠지 몰라도. 이건 풀 차징 땡기고 라인 밀어버립시다. 하나, 이, Airborne, 하나. 포션 먹고, 앞, 융신. 어어어어, 어어어, 어, 씨, 미친년들, 어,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Airborne, 하나, 둘, 하나, Airborne, 이, 평, 하나, 유치 안 해? 유치 키고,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아, 좋다. 빨리 여기로 가서, 이러면 웨, 웨이브 손해가 거의 없어요. 이게. 뭐야, 씨발. 혈계? 이?
적이
아이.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궁 박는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 새끼 그냥 오픈 쳤, 오픈 쳤다, 미친년. 아니, 크리스마스에 롤하는데, 씨발, 게임이라도 제대로 해라, 개새끼야! 씨. 어? 이거 각 나오나? 헤카림 궁 있잖아.
아, 에바다. 카타, 카타 올 때까지 해야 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풀. 아, 풀도 있어, 씨발. 에바, 에바. 진! 그렇지! 이. Airborne. 아! 테리!
제압되었습니다.
진아, 다시 게임 좀 하자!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면서 먹어! 그래, 그래, 그래. 밀자, 이제. 야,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게임은 이겨야지! 마들아! 어? 아, 아, 어? 안 되나? 안 될 것 같다. 어, 망자의 갑옷으로 열심히 움직여봅시다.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아, 이게 망자 신속이지. 어, 좋다. 살았다. 이쪽으로 힘 주면서. 아, 아, 병신 저거 쏘는 꼬라지 봐, 씨. 진짜 개빡치네. 합지먼 동코노진. 갈! 이. 아, 까비! 그래, 그래, 그래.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만들어주잖아, 자리를. 아, 카타한테 킬을 많이 먹였다. 아유, 진아, 그래, 씨에스 먹어라. 어, 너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도 돼. 다 먹어. 게임만 해주라, 게임만. 어, 잠수하지 말고. 이? 자, 아, 야, 이가 묻은 줄 알았다, 야. 망갑? 오케이, 풀, 풀 뽑았다. 가보자. 하치문 동코노진. 유미야, 이놈아, 어디 가노? 아하, 고양이 갈! 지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좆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에바. 에바, 에바. 음.
자, 지갑 묻혔어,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으, 어, 아, 오, 씨. 어우, 카타리나야, 무서웠잖니, 진짜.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이 새끼야! 플 쓰지 마라! 어, 카타리나야! 어, 그래. 어, 어, 소련이다! 개새끼들아, 나이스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개버러지 bottom 갈! 아, 지는 안 줍니다. 저 원래 이렇게 순서대로 주는데, 진짜 넌 아니다. 개새끼 그냥. 아니, 크리스마스에 롤 하는데 이 게임이라도 열심히 해야지. 뭐 크리스마스에 롤 하면서 씨, 열심히 하지도 않아, 게임을. 어? 유미 십일한테 라인전 질 일은 없고 그냥 반반만 가도 이거 한타가 우리가 이기는 각인데. 어, 씨발. <laughs> 어, 씨발. 질 일은 없고 질 확률 칠십 퍼센트 증가. 그럴 리가 없어. 진짜 십일호 유미한테 카이사렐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퍼스트 블러드.
에? 갱을 갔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 야, 갱을 갔는데 다 뒤지는 게 어딨냐. 야, 상대편에 씨씨기 하나 없는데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드도 진다. 아니, 분명히 카운터 맞은 건 난데. 응? Airborne. 하고 아래 보여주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합시다. 유체화 점멸이라서 얘 한 웨이브 더 밀 거야, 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저만 개인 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여기, 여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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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제발, 제발.
적을 처치.
와, 뭐야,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 최선이다. 유충 내 힘으로 먹여주면 되겠다. 점화 좋았죠.
생중 적을 처치.
갈! 점화는 신이야. 그냥 모르겠으면 점화를 들어. 이 새끼야, 네 생각이 다 보인다. 어, 비난 새끼들 그냥. 어, 이러면 조심.
그럼 뒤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침 운동 고노진. 어이.
적을
갈! 유미야, 이년아.
넌 믿을만하네. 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먹었니? 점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오원.
이거나 먹어라.
저, 저 깡패 봐라, 저거.
노력은 인정해주지.
오케이? 텔 뺐으면 됐어. 나쁘지 않고요. 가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내 뒤를 봐준 거야?
점화? 점화 까비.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냐, 진짜. 잘해라. 난 모른다. 이제 사 대 사야, 너네. 그냥. 아, 나이스!
적 double kill, triple kill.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제압되었습니다.
아, 됐다. 와, 최악 면했다. 아. 아, 진짜 최악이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레전드네. 아니, 레라. 아유, 씨, 진짜. 아유, 왜 이래, 오늘. 카이사 딜량이. <laughs> 나 방금 진짜로 어지러웠어. 나 방금 뒷골이 존나 아팠음, 순간적으로. 어, 뭐야, 지금 크리스마스네. 야, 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예. 예수 탄신일. 나 뭐하지? 음, 어, 어, 어! 어?